아! 뭐야! 아, 잠깐만. 야! 아, 야, 야! 슬슬. 아니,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우와! 이러면 50점 금방, 아!
이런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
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구글 1위 라이더. 이 그렇게 재밌다면서요? 근데 이거 버그 아님? 저 지금 여기 막혔거든요? 야, 이 뭐야? 막혔거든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자살 없나, 이거? 아니, 이거 막혔어요. 왜 안 가죠? 이거 뭐 뒤로 가는 거 없어요? 어허. 자, 일단 이제 방금 시작했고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가보자. 오, 기본 라이더 센스 쇽쇽 한번 돌아주고. 근데 이게 진짜 잘하는, 요즘 엄청 인기 있더라고요. 붕, 슈퍼 점프. 오케이. 자, 한번 돌아주고. 자, 바로 신기록 달성. 좋았고. 자, 엔젤 클래스. 좋았다. 한 번 더 돌아주고. 오케이. 뭐야, 뭐야, 죽을라 그랬어. 오, 다행이다. 자, 그렇게 아! 뭐야! 일단은 베스트 왔습니다. 아, 잠깐만. 야! <laughs> 뭐야! 매너하자. 자, 한번 돌고요. 붕. 붕. 아, 야, 야! 자, 오늘 제 목표는요, 오늘 막 시작했기 때문에 50점만 한번 가보도록 뭐야? 50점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슬슬, 아니, 잠깐만. 뭐야. 아니, 제가 아무리 처음 시작했다지만 이건 좀 심하지 않아요? 오케이, 붕. 좋았어. 자, 가자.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저거 왜 저렇게 뛰어요? 이상하네. <laughs> 아, 이래서 많이 하시는군요. 굉장히 좀 열받네. 자, 오, 죽을 뻔. 오케이, 오케이. 한번 돌고, 오케이. 붕, 좋아. 붕, 오케이. 자, 오늘의 목표 50점. 제가 지금 클래시 로얄을 막 하고 너무 힘든 상황이라서 이렇게, 우와!
Revive. 자, 좋습니다. 야, 32점부터 개꿀인데? 이러면 50점 금방, 아! 와, 이거 은근히 어렵네요, 생각보다. 제가 오늘 처음 막 시작해서, 아, 가자. 오, 얘 뭐야? 차 바뀌었다. 오, 얘 차 좋은데? 막대기 좋은데, 이거. 좋아요, 막대기. 막대기, let's go. 막대기 잘한다. 오케이. 오, 한방 붕. 붕. 오케이. 자, 가보죠. 붕. 야, 이거 막대기 차가 좋으니까 좋네요, 이거. 어? 뭐야, 이거. 울퉁불퉁 뭔데? 울퉁불퉁, 울퉁불퉁. 자, 가자. 웅. 오케이. 야, 오, 뭐야. 오, 붕. 이거 막대기 차가 좋네. 야, 차가 좋으니까 그냥 숭숭 가는구만. 슈. 오케이. 뭐야! 오, 그래도 50점! <laughs> 좀만 더 하다가 다음번에 하겠습니다. 야, 차 또 바뀌었다, 근데. 아까 그 스틱 걔는 어떻게 쓰는 거죠? 걔가 더 좋아 보이는데? 오, 야, 오, 오, 야. 근데 재미는 있다, 확실히.
아, 안 돼!
바꿔볼게요, 차. 나 아까 그 막대기가 좋은 것 같아요. 어디 있지? 스페셜 바이크? 뭐야? 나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스포일리. 이 막대기 마음에 들어. 본인하고 어울리는 차를 찾아서 달려보십시오. 오케이. 어! 붕 돌았고 좋았습니다. 그래도 나 이게 나은 것 같아. 오케이. 붕. 오케이. 욕심 안 내고 여기까지만. 오케이. 좋아. Smoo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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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스무스해. 좋아요. 오, 좋았다. 울퉁불퉁, 울퉁불퉁. 천천히. 아이야! 리바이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근데 리바이브, 뭐야, 리바이브 어디감? 야, 기껏 광고 봤더니 리바이브 사라졌네? 어이가 없네. 오, 아! <laughs> 자, 한번 돌아서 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개꿀잼. 자, 한번 돌고. 자, 한 번 더. 오케이. 여기는 이제 도는 거 욕심 부리지 말고요. 여기서 욕심 한번, 한 바퀴만. 오케이, 좋았다. 오, 뭐야, 뭐야! 좋아요. 오케이. 오, 오, 오. 아, 뭐야, 여기 끼면 안 돼? 이게 몇 점이면 고수예요, 여러분들? 좀 알려주세요, 댓글로. 궁금하다. 자, 갑니다. 배경음악이 사라졌네요. 좋구요. 와우. 천천히, 천천히. 뱅글, 뱅글, 뱅글. 오케이. 나이스 점프. 아! 오, 노잼 됐어. 나이스 점프. 아이씨. 여기 이제 그냥 하면 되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천천히. 붕. 좋았고. 붕. 한 바퀴 돌고 내려갑시다. 오케이. 좋아요. 붕. 한 바퀴만 돌고. 붕. 한 바퀴만 돌고. 아, 어우, 깜짝이야. 이렇게 돌고. 오케이. 오. 한 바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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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한 바퀴 더 돌아야겠다. 두 바퀴. 좋아요. 오, 직진 직진 직진. 오, 너무 가면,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좋구요. 뭐야? 오이, 이거 신기하네. 가자. 자, 한 바퀴. 오케이, 돌고. 좋았다. 이야, 나이스 점프. 아, 야!
아, 내 눈!
What? Revive. 자, 갑니다. 오케이. 사운드 돌아왔어. 가자. 오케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아니.